네, 안녕하세요. 엊그제였죠. 이 김호중의 이 친모라고 하는 사람이 이 임영웅 영탁 이찬원을 험담한다, 뭐 이런 녹취록이 공개가 돼서 사실 파문이 확 커졌었는데, 오늘 조금 아까 이 IMBC에서 단독이라고 하면서 김호중의 친모가 이 임영웅 엄마 아빠를 언급한 험담에서 언급하는 또 하나의 녹취록이 나왔다 해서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대략 어떤 내용인가 저도 궁금해서 이제 들어가 보려고 했더니만 이미 유튜브 영상은 삭제가 됐다고 하고요. 일부 기사만 지금 남아 있어 갖고 그걸 중심으로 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사가 안 보니까 잠깐 제가 비켜지고요. 네, 이런 얘기입니다. 최근에 한 유튜브 채널에는 한 여성의 음성이 담긴 영상 하나가 공개가 됐는데, 게시자는 목소리의 주인공이 김호중의 친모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녹취 속의 여성은 녹취 속의 여성은 내가 호중이한테 하는 말이, 호중아, 나는 임영웅 엄마처럼 손톱 색깔 이상하게 칠하고 머리 풀고 울지도 못한다 면서 임영웅의 어머니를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다음에는 임영웅의 친부, 아버지, 그리고 김호중의 친부까지 언급을 하면서 상대를 헐뜯는 내용이 그 녹취록이라고 하는 곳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지금 그 해당 그 영상은 지금 삭제된 상태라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 이거와 관련해서 이 소속사, 김호중의 소속사 생각을 보여준 엔터테인먼트 측은 뭐 이번에도 반응은 같습니다. 이번 녹취록 역시 앞서 1차 유출을 야기했던 전 매니저의 소행이라고 본인들은 판단을 한다 하면서, 관계자는 MBC에다가 악의적인 흠집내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이다. 지난번 녹취에 한번 내용을 담지 않고서 쪼개고 또 쪼개서 논란을 지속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역시 게재했다가 금방 삭제됐다면서 이 법적인 대응을 진행 중인 사안들인데 더 이상 일일이 대응하지는 않겠다. 이렇게 지금 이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 소속사 말대로 지난번 24일에 똑같 비슷한 영상이 한번 나왔었었죠. 당시 김호중의 친모의 음성이라고 이제 하는 이 녹취록에는 그 녹취록이 공개됐는데, 이 녹취 속의 여성은 임영웅의 흉터, 또 이찬원의 뭐 이 경연곡 뭐 보정한 얘기, 뭐 영탁의 사재기 의혹, 뭐 이런 어떻게 보면 확인되지 않는, 좀 상식적으로도 좀 납득이 안 되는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이것이 뭐 쪼개진 것 같기도 합니다. 느낌적으로는. 근데 그것이 아무튼 또 나오다 보니까는 야, 진짜 이게 어디까지 가려나. 응? 진짜, 진짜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지금 뭐 그나마 지금 군대를 간다고 해서 좀 가라앉을 건 같긴 하지만, 그러나 뭐 이거는 또 법적으로 갈 부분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저 정도 만약에 사안이면은요, 제가 보기에는 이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측에서 보나마나 그걸 캡처를 떠났을 거라고 저는 보고, 그래서 뭔가 법적으로 좀 대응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저 내용이 설령 사실이라고 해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처벌을 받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면은 임영웅 어머니에 대해서 지금 가고 있고 임영웅 아버지까지 지금 가고 있는데, 이거는 좀 해도 해도 너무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참 뭐라고 제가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좀 안타까운 얘기가 좀 나오는데, 아무튼 오늘 오후에 이 엄마 아빠 언급한 녹취록에 또 2탄이 나왔다라는 거 지금 뉴스가 막 올라오고 있어서 우선은 간단하게나마 정리를 했고요. 또 다른 소식이 올라오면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